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 루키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시작과 동시에 십일 번 퓨어마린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뒷직선주로에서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퓨어마린 데뷔전 최은경 기수와 함께 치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 위치한 유림세상 김태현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봅니다. 이 번 유림세상 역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말인 만큼 앞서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삼 번 구글카 김어수 기수와 함께 선두를 쫓아가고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십일 번 퓨어마린, 그리고 바깥쪽으로 돌아나오는 구 번 그레이트 럭키, 안쪽에 오 번 로드 투 에이스와 사 번 닥터 메터스가 따라가고 그 뒤를 팔 번 셰클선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원더풀 라크도 이 뒤를 따라가는 가운데 육 번 고스트킹, 그리고 십 번 금화 글리밍과 일 번 히트메이저, 가장 뒤쪽에 칠 번 루피너스 위치해 있습니다. 마지막 직선주로 선두 싸움 두 마리입니다. 이 번 유림세상 김태현 기수, 바깥쪽에 삼 번 구글카 김어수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, 삼 위권에서는 오 번 로드투 에이스와 안쪽에 사 번 닥터메터스, 가운데 십이 번 원더풀 라크가 있습니다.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. 단독 선두 유림세상입니다. 이 번 유림세상, 이번이 두 번째 경주, 김태현 기수와는 처음으로 맞춰보는 호흡입니다. 이 번 유림세상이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바깥쪽에서 삼 번 구글카가 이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 번 유림세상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, 이어서 삼 번 구글카와 오 번 로드투 에이스. 유림세상 두 번째 경주 자신의 첫 승입니다. 이 번 게이트 두 살짜리 수말 유림세상 삼 주 만에 출전한 자신의 두 번째 경주에서 커리어 첫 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많은 관심을 받았던 말들 중 하나인 유림세상, 이번 경주 우승. 이 번 유림세상에 이어서 삼 번 구글카, 그리고 오 번 로드 투 에이스, 관심을 많이 받았던 세 마리가 결승선 순서대로 통과합니다. 루키들의 경주 다시 한번 보시죠.